안녕하세요. 법마TV 노현충입니다. 오늘은 대표님들께서 많이 출력하는 서류 중에 지방세 완납 증명서 발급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과거에는 민원 24 쪽을 통해서 들어가서 이제 출력을 했는데요. 이제 11월부터는 이제 민원 24가 없어지고 정부 24라는 사이트에서 이제 지방세 완납 증명서를 출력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도 현재 정부 24에서 출력이 가능하십니다. 그래서 네이버에 정부 24라고 검색을 하시고요. 정부 24 요 홈페이지 사이트로 클릭. 이 서류도 국세청에서 출력하는 서류와 마찬가지로 정부 24의 회원 가입과 공인인증서 등록 먼저 진행을 해주셔야 되는데 요거 먼저 진행을 해주시고요. 그렇게 이제 가입과 등록이 끝나신 대표님들께서는 보면 주민등록등본, 지방세 납세 완납증명서 이런 거를 이제 출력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저희는 이제 오늘 배워볼 거는 지방세 납세 증명서 이거 클릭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인터넷에서 출력하면 수수료 없이 출력이 가능하니 이제 신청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회원 신청하기, 클릭을 해주시면 공인인증서 로그인을 먼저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비밀번호 누르고 확인. 네, 여기 보면 지방세 납세증명, 지방세 납세증명 신청이 나오시는데요. 이것도 국세 완납증명서랑 마찬가지로 지방세를 미납하고 계시면 출력이 안 됩니다. 그래서 지방세 먼저 납입한 걸 확인하시고요. 납세 의무자 여기 개인, 법인 신청하실 수가 있으시고, 주민등록 표기 방법에 전체 표기가 하실 수 있고 일부 표기 하실 수 있고요. 신청인의 이름, 생년월일, 주소 검색, 노란색 있는 데는 다 입력을 해주셔야 됩니다.
주소 쳐주시면은 행정처리기간이 나오는데 행정처리기간 클릭해 주시고요. 여기 보면은 빨간 표 있는 부분 신청 내역에는 대금 수령, 대금 수령, 대금 지급자는 중진공, 여기 클릭해 주시고 사전 구비서류 열람 사전 동의에 체크해 주시면 되고요. 민원 신청하기, 여기 보면 신청 완료되고요. 여기서 문서 출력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더 가끔 이제 설정에서 보면은 이제 페이지 설정이 안 돼 있다고 하면 요걸 이제 설정해 주시면 된다라는 내용인 거고요. 그래서 보면 지방세 납세 완납 증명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이상 없이 출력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인쇄 눌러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출력할 프린터 체크해 주시고 인쇄까지 누르시면 끝나게 됩니다. 그렇게 어렵진 않으시죠? 법마TV는 소상공인 중소기업 전문 기업경영 컨설팅 업체인 비즈파트너의 유튜브 채널이며 해당 영상은 유튜브를 비롯한 네이버 TV에서도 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실사례를 적용한 그리고 많은 기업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정보를 블로그로도 운영하고 있습니다. 블로그를 포함한 유튜브, 네이버 TV로 비즈파트너를 만나셨을 때 궁금한 사항은 아래 카카오톡 무료상담 링크를 통해서도 문의가 가능하니 많은 문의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셔서 기업의 보탬이 될 수 있는 정보들을 가져가세요. 전문 베테랑 담당자가 빠르게 배정되어 하루라도 답답한 상황에 솔루션 제공으로 갈증을 해소해 드립니다. 법마TV 노현충이었습니다.